안녕하십니까. 영남대학교 의과대학 신입생, 재학생 여러분. 학교 방침에 따라 온라인 강의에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학교 생활에 대한 아쉬움이 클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코로나 십구 극복을 위해 조금 더 힘을 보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온라인 강의 기간 중에 그리고 강의실 강의를 시작할 경우 지켜야 할 코로나 십구 감염 예방 관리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사월 십육일 기준으로 작성되었으며 통계 정보는 변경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우리 대학은 코로나 십구 비상상황에 대응하기 위하여 학장을 대응본부장으로 산하의 비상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상상황실에는 발생감지 예방관리팀 등 네 개 팀이 있으며 각각의 상황에 맞게 학생과 교수들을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개봉한 영화 중에 아마게돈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소행성이 지구를 향해 돌진한다는 것을 소재로 지구를 지키기 위한 사투를 그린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소행성이 지구에 도착하기 전에 소멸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코로나 십구는 지구 전체에 확산되어 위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현재 약 이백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이 중 십삼만 오천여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월 십육일 기준으로 만 육백십삼 명의 확진자가 있고 이백이십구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아래쪽 그래프에서 최근 일주일 확진자 수가 삼십 명 내외로 다소 진정 양상인 것으로 보이지만 해외 입국자, 건강 취약계층 등에서 지속적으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 실천해야 하고 개인 감염 예방 수칙을 준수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같이 모여서 강의를 들을 수 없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지난 이월 십일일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명칭을 코비드 나인틴으로 정하였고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간단하게 코로나 십구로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입자의 표면에 곤봉 모양의 돌출부가 있는 특징을 볼 수 있으며 이는 왕관을 연상시켜 라틴어 코로나에서 파생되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명명되었습니다. 코로나 십구는 일 급 감염병으로 분류됩니다. 주요 전파 경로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생긴 비말, 그리고 코로나 십구에 오염된 물건을 만진 뒤 눈, 코, 입을 만지는 행위입니다. 잠복기는 십사 일이며 다양한 호흡기 감염 증상이 있을 수 있고 객혈과 오심, 설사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구시 의사회에 따르면 확진자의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냄새를 못 맡거나 맛을 못 느끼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현재 치료약과 예방 백신은 없습니다. 치명률은 일 내지 이 퍼센트이지만 국가에 따라서는 십 퍼센트 정도인 경우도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자료에서 코로나십구의 치명률은 메르스보다는 낮지만 사스에는 근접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감염 예방의 끈을 늦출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증의 호흡기 증상은 상기도와 하기도 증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주증상은 하기도를 침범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하기도 감염 증상으로는 발열, 기침과 함께 호흡곤란이 특징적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법은 비말 전파 그리고 손 접촉을 통한 전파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비말 전파 예방을 위해서는 마스크 착용, 대화할 때 이 미터 거리두기, 기침 예절 지키기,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하며 손 접촉 전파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 씻기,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 만지지 않기, 노출 표면을 깨끗이 닦기 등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침을 할 때는 약 십만 개, 재채기를 할 때는 이백만 개의 침방울이 튀어나간다고 합니다. 평소 기침 예절을 몸에 익혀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반드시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를 하고 있더라도 기침 예절을 지켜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손 씻기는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손 씻기를 올바르게 하지 않는 분들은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꼭 확인해 두십시오. 마스크는 서지컬 마스크, 보건용 마스크 케이에프 팔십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들입니다. 지금부터는 온라인 강의 중 그리고 강의실 강의가 시작됐을 때 우리 대학의 학생 대응 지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감염에 관련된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사 환자는 확진 환자의 증상 발생 기간 중에 확진 환자와 접촉한 후 십사 일 이내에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입니다. 조사 대상 유증상자는 의사의 소견에 따라 원인 미상 폐렴 등 코로나십구가 의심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국내 집단 발생과 역학적 연관성이 있으며 십사 일 이내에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 혹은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도 포함됩니다.
평소 건강했던 사람, 무증상인 감염자, 일반 감기 환자 등도 이 기준에 해당된다면 모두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만약 확진 환자, 의사 환자, 확진 환자의 접촉자, 무증상이더라도 이 세 가지 사례에 해당된다면 다음의 격리 방법에 따라 병, 격리하여야 합니다. 자가격리, 시설격리, 병원격리가 있는데 한 사람도 격리되는 일이 없도록 감염 예방 수칙을 잘 지켜주시길 다시 한 번 더 당부드립니다. 격리 해제 기준에 관한 내용입니다. 환자 최종 접촉일로부터 십사 일간 격리를 유지하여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만약 자가격리를 하는 경우 이 기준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의료인들은 기준이 좀 다릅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최종 접촉일로부터 십삼 일에 검사를 받아 음성임을 확인받아야 십오 일에 격리 해제가 가능합니다. 병원에 임상실습을 나가는 삼 학년, 사 학년들은 이 기준의 적용을 받게 될 것입니다. 먼저 온라인 강의 기간 중 지금 현재 의학과 학생들, 의학과 일, 이 학년 학생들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증상이 없는 자가격리 대상은 선별검사 없이 이 주간 자가격리하면 됩니다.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선별진료소가 있는 종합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학교 행정실 공오삼 육사공 육팔공오, 육팔공육 번으로 연락하셔서 상황을 알려주시고 필요한 도움을 받으십시오. 선별진료소를 방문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안 됩니다. 강의실 강의 시작 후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 혹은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엔 먼저 의과대학 행정실로 연락하십시오. 확진자와 접촉한 경우, 자가격리 대상이 된 경우엔 밀접 접촉한 학생 전원은 자가격리를 하고 온라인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증상 발현 시 영남대학교 병원 응급실 앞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거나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상담 후 시군보건소를 방문하십시오. 그리고 진행 상황에 대해서 의과대학 행정실로 연락을 주십시오. 확진자 발생 시에는 동일 강의실에 있었던 수업 참여 학생 전체를 자가격리토록 할 계획입니다. 확진자가 한 명인 경우 해당 강의실, 두 명 이상이면 해당 층, 두 개 층 이상에서 확진자가 나올 경우 강의동 전체를 폐쇄할 계획입니다. 다만 자가격리와 시설 폐쇄는 정부와 영남대학교의 대응 지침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생활관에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해당 층 입주 학생 전원이 자가격리 대상입니다. 각자 집으로 돌아가서 자가격리해야 합니다. 확진자가 한 명인 경우 해당 층, 두 개 층 이상에서 확진자가 있을 경우는 생활관 전체를 폐쇄할 계획입니다. 자가격리와 생활관 폐쇄 지침은 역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 혹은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는 의과대학 행정실로 연락하시고 영남대학교 병원 가정의학과, 지역 내 의료기관 등에서 진료를 받으십시오. 결과 확인 때까지 출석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학교 생활 중에 강의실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야 하고 손 씻기를 철저하게 실천하십시오. 모든 출입문은 열어둘 것이고 엘리베이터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악수하지 않기, 마주 앉아 식사하지 않기, 대화 시 마스크 착용하기, 다중이용시설 출입하지 않기를 반드시 지켜주십시오. 병원 식당은 의학과 사 학년은 병원 의료진과 동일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강의실 강의가 시작될 경우 의학과 일, 이, 삼 학년은 병원 주 출입구에서 발열검사와 출입자 확인용 서류 작성 후 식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류 작성 등에 대한 내용은 강의실 강의 시작 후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는 생활관 거주 학생 중 희망하는 학생만 병원 식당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도서관은 도서 대출만 가능하고 열람은 불가합니다. 자율학습실 이용은 추후 논의 후 결정할 계획입니다. 현재 영남대학교 병원 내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들은 호흡기 센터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병원 임상 실습 중인 학생들은 호흡기 센터의 환자 치료 공간, 이동 공간 등에는 절대 출입하시면 안 됩니다. 지역 내 확진자가 감소함에 따라 코로나십구 위기가 이전보다 줄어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완치 판정 후 재확진 받은 사례, 해외 유입 확진자 등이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증상 감염자의 크기를 고려하면 아직 안심할 단계가 아닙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감염 예방 실천에 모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영남대학교 병원에서 송길원 목사님의 나는 배웠다를 담아 제작한 동영상이 계속됩니다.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남의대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 안내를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